먼저 최근 경남을 뜨겁게 달군 말과 관심을 끌었던 이슈의 흥미진진한 뒷얘기까지 사정없이 파헤쳐보는 시간. 어, 경남 기자회견이 뽑은 언박싱, 어떤 분이 소개를 해 주실 거죠?
예. 아, 예, 바로 오셨습니다. 이번에 예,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기자회견이 뽑은 언박싱 화면 함께 보시죠.
CGV 고성영화관이 팔 일 정식으로 문을 엽니다. CGV 고성영화관은 상대적으로 문화적 혜택을 받지 못하는 국민들에게 복지 혜택을 주기 위한 국비 보조 사업으로 기존 지자체의 작은 영화관과는 달리 씨지브이가 직영으로 운영합니다.
자, 고성군 사상 최초 영화관이 생겼네요. 사실 이제 작은 영화관이라고 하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른 지자체에서는 이제 작은 영화관으로 많이 이제 문을 닫는데 고성군은 새로 생겼어요.
네. 네, 야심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씨제이 씨지브이와 지난 구월에 작은 영화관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고요. 이제 구성, 고성군이 시설을 만들어주고 직접 운영하고 그리고 운영에 대한 비용도 부담하고 그리고 운영 인력 확보까지 약간 뭐 반 나눠서 담당을 하고 씨제이 씨지브이는 씨지브이라는 브랜드를 제공하고 그리고 이제 영화라고 하면 이제 배급사의 역할도 해줘야 되잖아요.
음,
그런 업무를 영화 배급 대행 업무나 뭐 예매 업무나 이런 것들 같이 할 수 있도록 담당을 했고요.
음,
뭐 또 이제 전문 영화사다 보니까 운영 인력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투자하는 방향으로 해서 업무 협약을 체결하게 됐습니다.
저희 고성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예전에 영화관이 아예 없었느냐라고 물어보니까 극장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음.
극장은 예전에 삼십 년 전에 자그마한 게 한 개
음, 음,
어.
있었다곤 하는데 뭐 이번에 조금 특이점이 이제 멀티플렉스 영화관은 고성에서 처음이고 이게
그렇죠.
음,
작은 영화관 치고는 또 전국에서는 최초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더 눈길을 좀 끄는 부분인데 이제 고성군 같은 경우에는 고성이 직접 지었기 때문에 레고처럼 반듯하게 이렇게 네모나게 해서 이제 간판이 이제 뭐 씨지브이하고 작은 글자로 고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앞에 광장이 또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가보시면 아주 너무 귀여운데 뭐 영화관이 <laughs> 넓은 광장에 비해 또 영화관 상당히 작거든요. 그래서 한번 꼭 이렇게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그래도 갖출 건 다 갖췄습니다. 상영관은 한 두 개 정도 있고 이제 좀 큰 곳은 뭐 한 칠십여 명 정도 들어가고 작은 곳은 또 이제 사십구 석으로 뭐 이제 코로나 뭐 좀 경영한 것 같습니다. 오십이 인 미만해서 마흔아홉 석이 이렇게 좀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화라는 것은 보면 데이트 필수 코스잖아요. 장 기자님 연애할 때 뭐 저기 지금 부군하고 분명히 영화관에서 데이트를 즐겼을 거고
그렇죠.
그쵸.
우리 그 신국장도 마찬가지일 테고 저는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여하튼 데이트가 데이트 필수 코스죠.
<laughs>
그 다음에 스트레스 풀 때도 우리가
예.
그쵸.
보통 영화 보고 스트레스 풀고 오고 많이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농촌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농사를 짓고 나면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는데 꼭 맨날 뭐 막걸리만 마시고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에 고성군에서 굉장히 어, 좋은 사업을 했다.
음.
호평을 받을 만한 사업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게 소극장이잖아요.
네.
음.
근데 이게 마산에 가도 창동에 소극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운영이 어려운 게 눈에 보여요.
음.
네.
음.
그런데 이거는 지금 이제 씨제이가 운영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고성군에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일정 부분 이제 손실을 감안하고 보편적 복지 차원에서 운영을 하지
네.
그렇죠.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러면 조금 더 좋은 아담한 이제 공간을 마련을 했으니까 또 이게 굉장히 또 뭐 색깔이 있다고 하니까 그 속에 다양한 좀 컨텐츠를 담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영화뿐만이 아니라
음.
네.
어, 고성 국민들이 오가지고 또 다른 놀거리, 볼거리를 어, 만들고 또 좋은 카페, 아름다운 카페 이런 까지 잘 만들어 놓으면 뭔가 고성이 자랑하는 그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어.
어, 공룡 다음으로 또 손꼽는 그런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이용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제 영화가 아직까지는 우리 문화생활 중에서는 좀 저렴한 편이라고는 하는데도 그래도 요새 영화 한 편 보려면 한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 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비용이 사실은 좀 어떻게 좀 크게 좌우할 것 같아요. 요금은 어떻게 됩니까?
뭐 이제 국민, 지금 국민 대상으로 진행이 해서 조금 다른 지역보다는 좀 저렴합니다. 관람 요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시민, 국민 같은 경우에는 육천 원, 그리고 청소년, 뭐 유공자 어르신들은 지금 오천 원을 받고 있는데, 뭐 그나마도 이제 씨지브이가 사회공헌 차원에서 제휴 수수료를 또 군에게 오- 한 절반 정도 환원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아, 그래서 아, 이 가격에도 영화를 볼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저도 저희가 예전에 대학 다닐 때 보면 조조 영화를 보면 한 사천
사천 원.
음.
맞아요.
원에서 삼천 원이면 볼 수 있었는데 지금 그 거의 그 비슷한 가격으로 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요즘 귀향, 귀촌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죠? 그러니까 그 도시에서 시골 오신 분도 많은데 이분들도 이제 꺼려하는 게 뭐냐면 병원, 그 다음에 문화시설 이런 게
그쵸.
그렇죠.
부족해서 가는 것을 좀 많이 꺼려하거든요.
음.
그런데 어 내가 언제든지 어 좋은 영화를 볼 수 있다. 아프면 언제든지 병원에 달려갈 수 있다.
네.
그 다음 바다를 바라보면서 어 커피를 한 잔 즐길 수 있다. 이런 것만 잘 갖춰진다면 또 이 농어촌 지역으로 인구가 좀 유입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고성군이 좀 성공적으로 이 사업을 이끌어 주시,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당부를 드리고 싶어요.
음, 오랜만에 되게 호평이 고성군에 대한 호평이 이어진 잘하는 정책이긴 한 것 같네요. 그래도. 네, 대중문화의 불모지나 다름없었던 고성군에서 처음으로 문을 연 작은 영화관. 앞으로 고성 국민들 즐거운 문화생활에 단비가 돼주기를 바랍니다.